안녕하세요. 저는 어, 래퍼 딥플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새 시즌이 시작하니까 꼭 이겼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아, 제가 소노 경기를 자주 다니면서 느꼈던 어떤 마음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 위너스를 위한 위너스라는 노래를 하나 만들어 왔는데, 그걸 오늘 이 여기 모이신 팬분들한테 먼저 좀 들려드리면서 진정성 있게 응원하는 마음을 좀 담아서 공연을 좀 해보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들려드릴 건데 굉장히 좀 떨립니다. 어떤 반응일지 또 궁금하고요. 어, 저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노 스카이거너스 파이팅!
딥플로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리 질러!
너무 먼 길을 혼자서 달려왔나 봐.
안녕하세요. 저는 래퍼 딥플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하는데 why should I stop this shit?
Yeah, let's go! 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 가겠습니다.
We are winners. Winner, winner, winners.
Let's go!
Winner, winner, winners.
Winner, winners!
We are winners.
Hey, winner, winner, winners!
All the guys the winner. Winner, winner, winner.
Let's go, Sky Gunners! We just go up! Sky Gunners! We just go up! Make some noise! 감사합니다. 노래 괜찮았나요? 노래 괜찮았어요? 감사합니다. 저 딥플로우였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밤 되시기 바랍니다.
아, 딥플로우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너.